네, 안녕하세요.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. 아, 금일은 예, 십이월 예, 처음 시작하는 십이월 일일이고요. 예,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어저께 좀 코스피 시장이 엠에스시아이 그 rebalancing 때문에 외국인의 매도세로 조금 어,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오늘은 또 반대로 이 기관과 외국인의 이 동반 순 매수와 또 중국의 어, 또 차이신 제조업 지표가 또 잘 나오면서 어, 금일 코스피는 어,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 이상 급등하면서 어, 이천육백 포인트를 다시 한번 어, 넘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의 매수세와 또 시총 상위의 이 제약바이오주들이 좀 상승을 하면서 어, 영 점 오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 다시 한번 이 팔백구십 포인트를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그러면 오늘 어떠한 섹터들이 어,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일단 뭐 지수가 상승했기 때문에 대부분의 어, 테마들이 좀 상승을 했었는데요. 어, 그 중에서도 일단은 이 철강 어, 관련된 또 중소형들의 이 철강 섹터들이 오늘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 중국의 이 철강 이 시장이 이제 호조를 어, 보일 것이라는 좀 분석이 나왔었는데요. 이 계절적 비수기에 진입했음에도 이 십일월 수요 강세의 배경에는 이 연말이 다가옴에 따라 인프라 투자의 이 진척 속도가 빨라진 데 있고요. 또 철강석 등의 이제 원자료, 원재료 이 가격 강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이 되면서 오늘 좀 중소형주 중에 철강주들이 오늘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오늘 또 이 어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이, 어, 미국의 제약업체 모더나가 이제 코로나십구 이 백신 후보 물질의 이 삼상 임상 시험 결과가 예, 나왔습니다. 이렇기 때문에 이 모더나 관련주들, 그리고 또한 어, 이 모더나 이 코로나십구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 영하 이십 도에서 어, 유통 및 보관된다는 점이 다시 한번 부각이 되면서 어, 이 콜드체인, 예, 관련 주들도 오늘 조금 상승하는 어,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이 반도체의 수주, 어, 반도체의 수출이 예, 호조를 보였고, 이 또 디램 반도체 시장의 이 안정적인 흐름 소식 속에 오늘 이 반도체 대표주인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삼 퍼센트 넘게 올랐고, 삼성전자도 어, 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오늘 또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오늘 좀, 음, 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는데요. 이 유엔 마약위원회에서 이 지난해 이 세계보건기구가 여섯 가지 권고사항 중 하나인 이 천구백육십일 년 유엔 마약 단일 협약, 이 마약 등급으로 분류되어 있는 이 대마초와 이 대마초 수지를 이 마약 등급에서 제외하라는 권고를 수락하는 투표가 진행될 것이라고, 어, 전해졌습니다.
이 같은 소식에 우리나라 이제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예, 어저께 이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는 소식에 이 비트코인 관련된 일부 또 관련주들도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이 공인인증서 이 폐지 관련한 이 전자서명법 개정안이 어, 시행 어, 예정 속에 오늘 또한 이 보안 관련된 일부 관련주들이 어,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이 시행령 개정안이 이제 국무회의를 통과해서 이 십 일부터, 오늘 십 일부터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. 어, 이번 법 개정으로 이 전자서명을 위한 인증서를 이 정부가 지정하는 기관만이 발행할 수 있는 이 공인인증 제도가 이제 폐지되고, 이 외부 기관 역시 일정한 기준에 따라 이 전자서명 인증을 부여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오늘 보안주들도 상승했던 모습을 어, 보여주었던 점 여러분들이 어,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아, 그러면 내일은 어떠한 일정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일 예, 모레 이제겠죠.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예, 내일 모레 이제 새벽 네 시에 이제 미국에서 어, 연방준비제도의 예, 베이지북 예, 공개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예, 또한 내일은 이 카카오 어, 엠엠에이 위크로 정하고 이제 온라인 상에서 이 비대면으로 이 멜론 뮤직 어워드 어, 이공이공을 이제 개최할 예정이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의 이제 구인조 여자 그룹이죠. 이디주가 어, 내일 일본에서 이 정식 데뷔를 합니다. 어, 이렇게 내일의 스케줄 한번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어, 오늘 밤, 오늘 밤 그리고 또 내일 밤에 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과 또 스티븐 므누신 미국 쟁가, 미국 재무장관의 또 국회에서의 증언들이 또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소식도 한번 여러분들이 잘 어, 체크를 해보시면 어, 좋으실 것 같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어, 또 상승을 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먼저 문배철강인데요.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중국의 이 철강 시황, 이 호조 분석 등에 힘입어서 이 중소형 예, 철강 테마들이 좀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이에 따라 오늘 문배철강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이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또 오늘 계열사 종근당이 임상 중인 이 코로나십구 치료제, 이 나파벨탄의 주성분인 이 나파모스타드를 개발 중인 사실이 어, 다시 한번 재부각이 되면서 어, 오늘 경보제약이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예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철강 테마 섹터인 케이지 동부제철도 이 금일 어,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아, 모아텍 같은 경우에 어제 시간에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이 저유동성 종목 이 단일가 매매 해제 소식에 어, 금일 예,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씨케이에이치 또 어제 예, 나온 소식으로 상승을 했었는데 이 당해 사업연도 일 분기 흑자 전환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이 되면서 금일 이 상한가 가까운 이십구 퍼센트 넘게 어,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또한 이 마이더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, 미국 어, 이 하리아나, 마리아나 업체의 이 멜로즈 이 패실리티 매니지먼트의 지분 취득을 위한 이 엠오유 체결 소식으로 어, 금일 오늘 마리아나 테마들이 상승을 했었죠. 어, 이와 더불어서 오늘 십팔 퍼센트대 어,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오늘 또 이 금호 아시아나 이 그룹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이 서울중앙지법이 이 케이씨, 케이씨지아이가 제기한 이 한진칼 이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 소송을 이 기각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, 이에 따라 이 한진칼의 오천억 원 규모의 제삼자 배정 유상 증자는 어, 예정대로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요. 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이 항공 빅딜은 탄력을 어, 받게 되었습니다. 이 같은 소식에 이 아시아나 아이디티를 비롯해서 이 금호아시아나 그룹주가 이 급등세를 좀 보였고요. 어, 대한항공도 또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이 한진칼은 또 소폭 어, 하락했다는 점 여러분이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겠고요. 이 같은 소식에 아시아나 아이디티 오늘 십팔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대웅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 대웅제약이 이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이 정부 과제에 선정됐다는 소식에 오늘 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메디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 코로나십구의 이 대유행이 장기화되면서 이 창사 이래 이 최대 매출 달성을 앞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어, 특히 이 미국과 유럽 등지로 이 수출이 크게 늘어나서 이 전체 매출 비중의 이제 팔십 퍼센트를 이미 넘어섰고요. 어, 올해 삼 분기 누적 매출이 오백삼십사억 원으로 이미 지난해 매출 사백팔십삼억 원을 어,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. 이 아울러 올해 이 사 분기의 수출 증가분이 본격 반영돼서 이 실적 급증이 기대되고 있는데요. 이 또한 미국, 유럽 등지에서 재차 불거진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의료 인프라 구축을 위한 장비인 이 환자 감시장치의 수요가 이 꾸준히 증가함에 따라서 이 각종 의료기기 주문이 쇄도하면서 이 고용노동부의 특별 연장근무 인가를 받아서 이 공장을 풀가동하고 있는 것으로 어, 전해졌습니다. 한편 또 금일 언론을 통해서 이 보건복지부 혁신형 의료기기 기업 인증을 또 획득했다고 밝히면서 어, 금일 십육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어, 이 모더나가 또한 이 코로나 십구 백신 이 긴급 사용 승인 신청 소식 속에 이 모더나 이 관련 주죠 엔투텍이 오늘 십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금호아시아나 그룹주들의 상승세, 아시아나항공도 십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베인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어, 이전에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이 바이오 사업과 관련된 우려가 어, 일축된 이런 소식에 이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이제 반영이 되면서 어, 금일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한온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독일 이제 폭스바겐 그룹의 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엠이비의 이 친환경 냉매 기반의 이 히트 펌프 이 시스템용 예, 부품을 예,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폭스바겐의 이 플랫폼 기반의 이 다양한 전기차의 히트 펌프 시스템의 이 핵심 부품인 이 전동 컴프레서, 또 냉매 밸브, 열 교환기 및 이 기액 분리기를 이제 공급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어, 금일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 코스피 이백 이 편의감 기대감이 어, 지속적으로 예, 반영이 되면서 어, 금일 구 퍼센트대 예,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바른손 같은 경우에는 어제 시간에서 나왔던 소식이었었죠. 어, 넷플릭스와 이 오티티 콘텐츠 이 제작 공급 계약 체결했다는 공시가 나왔었고, 예, 또 마찬가지로 이 모더나가 이 코로나 이 백신의 긴급 사용 승인 신청을 한다는 소식에 이 바른손이 이 모더나 지분을 보유한 점이 예, 부각된 점도 어, 금일 어, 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면서 어, 구 퍼센트대 상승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아, 그러면 시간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이 상승을 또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먼저 이 세미콘 라이트인데요. 어, 금일 오늘 그 마리아나 이 테마들이 좀 상승을 어, 하였고요. 또한 이 중국 플랫폼 로드쇼에서 이 플립 칩 등의 이 주요 기술 발표와 아, 또 이 중국 엘이디 칩 제조사와 이 플립 칩 라이선스 계약 체결 소식에 오늘 정규장에서 예, 팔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어, 이 같은 소식의 시간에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모습을 이 보여주었습니다. 아, 또한 시간에서는 이 경북 상주 닭 농장에서 이 고병원성의 어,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 신고 이 접수 소식이 들려오면서 시간에서 이와 관련된 어, 진단, 방역 관련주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어, 이 같은 소식에 이글벳이 팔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이 제일바이오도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아, 또한 금일 법원에서 이 윤석열 검설, 검찰총장의 이 직무배제, 이 집행정지 인용 소식에 또 시간에서 이 윤석열 이 검찰총장 관련주들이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어, 이에 따라서 서연탑 메탈이 시간에서 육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대성산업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약 삼백육십육억 원 규모의 용인 기흥 역세권 이 도시개발사업 이 사업비 청산금을 수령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어, 시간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윈스 같은 경우에는 이 공인인증서 이 폐지 관련한 이 전자서명법 개정안 시행 예정과 아, 또한 장마감 이후에 어, 약 삼조 육, 삼조 육천억 원 규모의 이 부산 스마트시티 이 사업 컨소시엄에 참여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어, 시간에서 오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에, 마찬가지로 한국정보인증, 예, 공인인증서 폐지 관련돼서 오늘 일부 보안주들이 예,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이에 따라서 정규장에서 칠 퍼센트대 오늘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이에 따라서 시간에서도 오 퍼센트 넘게 이 강세를 보여주었었고요. 예, 앞서 말씀드린 이 경북 상주에서 지금 예, 조-, 인플루엔자 의심신고 접수 소식에 어, 파루 그리고 대성미생물 등이 어, 사 퍼센트 넘게 예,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또 윤석열 검찰총장 예, 관련주인 이 덕성도 시간에서 사 퍼센트대 예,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앞서 보셨다시피 이 모더나 이 관련주인 엔투텍이 오늘 정규장에서 십사 퍼센트대 예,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어, 시간에서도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마찬가지로 경북 상주의 이 조류 인플루엔자 의심신고 접수식에 어, 체시스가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우진비앤지도 예, 삼 퍼센트대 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시큐브 같은 경우에는 예, 공인인증서 이 폐지 관련된 일부 보안주, 이 보안주 섹터죠. 어, 금일 정규장에서 어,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는데요. 어, 시간에서 어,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어, 서연, 예, 윤석열 검찰총장 테마주로서 어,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미디어젠 같은 경우에는 예, 장마감 이후에 이 경영 참여 목적으로 이 주요 주주인, 어, 엘터스, 엘터스 투자자문의 이 보유 지분이 증가했다는 전자공시가 나오면서 어, 시간에서 삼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. 예, 마찬가지로 제일테크노스 윤석열 예, 검찰총장 테마주로서 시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예, 마지막으로 루멘스 같은 경우에는 장마감 이후에 이 미니 엘이디 티비 이 상용화 관련된, 어, 루멘스를 주목해야 된다라는 관련 기사가 나오면서, 어, 시간에서 이 퍼센트 넘게 상승을 하면서, 어, 십이월 일일, 어, 이번에 장을, 예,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
어, 이제 이천이십 년 이제 마지막인 십이월 달에 어, 시장 오늘 좀 어제 좀 우려와는 달리 십일월 말일과는 달리 오늘은 어, 시장이 좀 크게 좀 급등을 하는 좋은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어, 이제 이천이십 년 어, 좀 이 코로나로 인해서 좀 주식 처음에 좀 급락도 하고 다시 한번 이 반등도 하는 어, 좀 되게 롤러코스터 같은 어, 장세가 펼쳐진 한 해였던 것 같은데요. 아무쪼록 이천이십 년 이 십이월도 여러분들 어, 마무리 좀 잘 하시고요. 어, 조금이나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, 좋아요 그리고 또 구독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음, 매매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. 어, 저는 내일 좋은 영상으로 어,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